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청룡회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매매하는 주식계좌 빵빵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2월 셋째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2월 12일 월요일 대체 휴일입니다. 대만, 중국, 일본 휴장이고요. MSCI 분기 리뷰 있습니다. 2월 29일장 마감 후 MSCI 지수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한진칼 편입 전망이고요. 에코프로머티, 두산로보틱스, 알테오젠은 유동비율 기준 충족 못해서 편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펄어비스, 호텔신라는 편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2월 13일 화요일 중국, 홍콩, 대만 휴장이고요. 북한 대표단 러시아 하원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대신증권 본사 사옥 매각 나서는 대신증권 종투사 진입 목표 보도 관련 제공 시기안입니다. 일진전기 1060만 주 추가 상장이 있고요. SY스틸텍 21만 주, 블루엠텍 62만 주, 랩지노믹스 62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2월 14일 수요일 발렌타인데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날이지요. 저도 맛있는 초콜릿 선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중국, 대만 휴장입니다. 국내 첫 비만 치료 ETF 상장을 합니다. 국내 첫 비만 치료 테마 상품에 투자를 합니다. 미국, 유럽, 글로벌 비만 치료제 관련 기업 10종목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W게임즈 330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110만 주, 라이콤 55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2월 15일 목요일 중국 증시 휴장이고요. 박성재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열립니다. 서울 월드아트 엑스포 개최가 됩니다. 코엑스에서 15일부터 18일까지 평면, 입체, 캐릭터, 웹툰, NFT, 메타버스 외 기타 분야입니다. 새로운 미술 산업을 발굴하고 갤러리와 작가들의 작품을 대중들에게 소개할 기회의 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서울 카페 앤 베이커리 페어가 개최가 됩니다. 15일부터 18일까지 커피 용품, 커피 관련 머신, 차 관련 용품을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다녀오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GI 이노베이션 2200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샌즈랩 200만 주, MIT 1000만 주, 미래에셋 벤처투자 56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2월 16일 금요일 손보사 자동차 보험료 인하한다고 합니다. 미국 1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요. 미국 옵션 만기일입니다. 중국 증시는 휴장이고요. SM 알짜 자회사 기습 매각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 답변 관련 제공시 기한입니다. 제2어 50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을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다 사기니까 속지 마시고 조심하십시오. 2024년 진짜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부자 되시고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추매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